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라쌤입니다.
안녕, 승민쌤이에요. 왜 또? <laughs>
승민쌤 이 전매특허 이 인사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문에 들어갈 때만 이렇게 인사를 하고
안녕 얘들 안녕. 아니다, 따라하시는데 안녕.
안녕. 애들이 혹시 안 받아줄까 봐.
<laughs> 안녕.
<laughs>
여러분 밝게 인사해 주세요. 우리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많이 웃어주시는 만큼 저희가 힘이 나고요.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끄덕끄덕 거려주시는 만큼 저희가 힘이 나요. 그러니까 꼭 반응을 해가면서 우리 좀 밝게 서로서로 농담도 해가면서 즐겁게 공부를 해봅시다.
맞아요. 네.
그러기 위해선 요걸 알아야 돼. <laughs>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의문사를 아셔야 이제 의문문을 만들 수 있고, 의문문이 얼마나 중요한데.
맞아요.
저희 둘이 이제 하는 수업에서는 사실 승민쌤이 듣기를 하시지만 제가 사 급 듣기도 맡고 있는 입장에서 듣기에서 의문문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의문사, 그죠? 의문사를 일단 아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오늘 요거 눈 크게 뜨시고 여러분 집중하세요. 어, 당연히 아시겠지만.
네, 알고 있어야 돼요.
당연히 아시겠지만. 음, 당연히 아시겠지만. 네.
<laughs> 또 강요.
정리 한번 하고 넘어가죠, 뭐.
네.
자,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엇이냐고 물어보고 싶어요. 제일 많이 쓰는 의문사가 아닐까 싶네요.
맞아요.
무엇, 뭐라고 합니까, 선생님?
什么?
그렇죠. 什么라고 해요. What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중요한 게 앞에 이제 어떤 동사나 어떤 상황이 쓰이는지, 어떤 상황이 깔렸는지를 좀 보시는 게 좋은데 일단 동사를 먼저 보셔라고 하고 싶네요.
네.
그러면 조금만 더 나가볼게요. 뭐 사요? 뭐라고요, 선생님?
买什么?
음, 뭐 먹어요?
吃什么?
뭐 들어요?
听什么?
무슨 말 하는 거야?
说什么?
어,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앞에 있는 동사도 잘 봐주시고요. 그만큼 많이 쓸 수 있다. 여러 가지 버전으로 什么 꼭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누구냐고 사람 물어보고 싶을 때는 누구를, 누구를 쓰죠?
谁?
그쵸, 谁라는 애를 씁니다. 그리고 한자를 좀 잘 봐주세요. 이거 못 쓰는 학생 진짜 많더라고요. 쓰기 이 부분에서 또 나오기도 하는데, 그래서 谁 얘는 좀 잘 봐주세요. 선생님 다시.
이건 제가 심지어 요거를 써주는 꿈을 꿔요.
음.
여러분들한테. <laughs> 왜 이게, 이게 되게 많이 틀리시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 여기 뒤에 있는 애들하고 지금 딱 붙어 있잖아. 요거를 항상 <laughs> 띄워 놓으세요. 여러분들.
음.
이거는 간혹 가다가 쓰기에서 감점이 될 수도 있는 거라 가지고 딱 붙여서 써주시는 거야.
음. 음. 맞아요.
이거 꿈도 꿔요. 진짜로.
그래서 저희가 맨날 팁을 드리죠. 최대한 쓰기에서는 아는 한자여도 옆에 만약에 적혀 있으면 똑같이 그리라고.
맞아요.
<laughs> 똑같이 써주시려고 노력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누구라고 하고 싶어요. 선생님 뭐라고 합니까?
谁?
그렇죠. 한자 쓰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고. 자, 그 다음 의문사는 얘입니다. 어디 뭐라고 해요?
哪儿?
음, 얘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할 말이 많습니다. 입구자, 입구자, 입구자.
맞아요.
어디냐고 물어볼 때 뭐라고 한다?
哪儿?
어, 이렇게. 근데 사람들이 자꾸 입구자를 빼먹고 그냥 이거 한 다음에 어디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입구자를 빼먹으시면 여러분 아예 다른 뜻이 돼요. 나리 되거든요. 그러면 어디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나, 나 어디로 가? 나 저기 가! 이렇게 뜻이 돼요.
맞아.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laughs> 어디 뭐라고 한다?
哪儿?
어, 이렇게 가셔야 돼요. 물어보고 싶을 때 뭐라고 한다?
哪儿?
이렇게. 그죠? 자, 이따가 문장으로 갈 거니까 조금만 더 연습을 해볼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자만 잘 봐주세요. 음, 날. 자, 그 다음에 숫자를 물어보고 싶다. 요 의문사를 쓰시면 되겠네요. 몇이에요?
几?
그렇죠. 되게 뭐야?
너무 귀여웠어?
뭐야?
발음이? <laughs> 왜? 너무 <laughs> 이상하게 나왔니?
지, 지, 지.
<laughs>
여러분 지도 한자. 선생님 이것도 고쳐주는 꿈 꾸지 않으세요?
요거는 이거 꼬다리 때문에 예, 이거 근데 꿈까지는 아니고 <laughs> 꿈까지는 아니고 이거 실, 틀리긴 틀리시죠.
응, 응.
근데 이거는 제가 그래서 항상 저희는 피드백을 되게 강하게 드리잖아요.
음, 맞아요.
이거 하나하나 진짜 토시까지 다 완전히 체크를 해드리긴 하는데 아라쌤이 많이 꿈을 꾸셨나 보네 이걸로.
어, 왜냐면 이해는 해요. 솔직히 음. 비슷하게 생긴 한자가 너무나리 많은 것. 어, 사람 인자도 비슷하게 생겼고 그 다음에 숫자 여덟, 팔자도 비슷하게 생겼고 뭐 그렇기는 한데 여러분 얘는 일단 위에가 요렇게 길게 모자 쓴 것처럼 요렇게 직선으로 돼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끝에 삐침까지 빼주세요. 그래서 지는 요렇게 생겼다는 거 한 번만 더 봐주시면서 숫자 물어볼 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의문사 몇 뭐라고 해요?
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얘도 있어요. 숫자를 물어볼 때 두 글자로 뭐라고 합니까?
多少
그렇죠. 多少라는 애가 있는데 일단은 간단하게 几하고 多少하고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几를 더 많이 쓰기는 해요. 좀 작은 수를 물어볼 때 그리고 어느 정도 딱 봤을 때 요거는 한 몇천 원 이내야. 그럼 이제 대충 이제 각이 나온다 싶으면 几를 쓰시는 거예요. 근데 뭐 내가 예상할 수 없는 큰 수일 수도 있겠고 그럴 때는 多少를 쓰는 게 맞거든요. 그러면 하나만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 금액은요, 화폐 단위 돈은요, 뭐 이게 일 원일 수도 있지만 내가 예상하지 못한 큰 금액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몇 원이에요 하는 것보다 얼마예요 하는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几钱, 뭐 几块 하는 것보다는 일단 요거를 붙여요. 几钱이 아니라 多少钱으로 가겠죠. 네. 자, 그러면 쉽게 정리해서 십 이하의 작은 수나 대충 어느 정도 요 단위가 파악이 될 때는 几를 쓰시면 되겠고 그게 아니라 내가 아예 예상도 할 수 없는 큰 수일 것 같다, 감이 안 온다 할 때는 多少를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여러분 간단하게 숫자 물어볼 때는 먼저 누구 썼습니까?
几
그렇죠. 근데 내가 아예 예상할 수 없는 숫자일 것 같을 때는, 큰 숫자일 것 같을 때는 요렇게 정리를 해두도록 할게요.
多少
물론 다른 구분법도 있지만 간단하게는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방법을 물어봐요. 어떻게 하냐고 할 때는 누구 쓰죠?
怎么
그쵸, 怎么라는 애를 씁니다. 얘도 한자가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일단은 위에 있는 애랑 밑에 있는 애랑 분리를 한번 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부, 떼서 쓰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밑에는 마음 심자고 얘는 우리 昨天 어제 할 때 이렇게 비슷한 한자가 나왔었죠, 여러분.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쓰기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다시 뜻으로 돌아와서 어떻게 하냐고 물어볼 때는 그렇죠, 怎么를 씁니다.
怎么
자, 그럼 이제 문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당신은 무엇을 먹습니까? 선생님 뭐라고 해요?
你吃什么？
그렇죠. 자, 이번에 당신, 어, 그는 누구입니까? 라고 하고 싶다면
他是谁？
그렇죠. 他是谁? 자, 그 다음에 당신 어디 가요? 물어보고 싶을 때 아까 어디 했었잖아요. 당신 어디 가요? 뭐라고 해요?
你去哪儿？
그렇죠. 你去哪儿 이러면 너는 저기에 가야 해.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꼭 성조 주의해 주시고 한자를 살펴주시라는 거. 어, 한 번만 더 갈게요. 당신은 어디에 갑니까?
你去哪儿？
그렇죠. 자, 그리고 몇 월 며칠입니까? 여러분, 몇 월? 월은 십이월까지밖에 없어요. 그죠? 그럼 그냥 몇 월 며칠입니까? 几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말한다?
几月几号？
그렇죠. 자, 근데 금액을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금액은 뭐 내가 상상하는 것 이외로 되게 큰 금액일 수도 있잖아요. 이건 사실 잘 몰라. 그래서 얼마예요 할 때 几钱이 아니라
多少钱？
그렇죠. 多少钱으로 물어보는 게 조금 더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라고 방법, 방식을 물어보고 싶다면
这个怎么吃？
그렇죠. 这个怎么吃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방식을 물어보는 데는 怎么를 썼고요. 뭐 숫자를 물어볼 때는 几도 있고 多少도 있고 사람 물어보고 싶으면 도 있고 그 다음에 무엇이냐고 물어보고 싶을 때는 什으로 시작하는 뭐 이런 애들을 쓸 수 있었다.
谁？什么？
그죠? 자, 간단하게 의문사들 한번 정리해봤고 그리고 문장으로도 만나봤습니다. 나중에 듣기에서 이런 애들 나오면 여러분 보기 딱 보고 아, 장소를 물어봤어. 哪儿이니까 도서관 골라야지. 어, 그 다음에 누구냐고 물어봐서 谁 했으니까 할머니 골라야지. 奶奶. 뭐 먹냐고 물어봤으니까 蛋糕 이렇게 고르실 수 있을 거예요. 괜찮죠?
네.
음, 저는 이 강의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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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만약에 조금 헷갈린다 싶으시면 한 번만 더 복습을 해주세요. 한자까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laughs>
궁금증이 확 풀렸어요.
네.
<laughs> 내가 과한 동작을 하면 안 돼.
<laughs>
나는 그냥 차려서 하고 그냥 강의를 해야 돼요.
네. 안녕.
안녕.
<laughs> 자, 이렇게 마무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이 다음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再见.
再见.